에, 네가 해 좀.
민준아.
와, 포드야? 야, 이거 그 거의 아니야.
야, 야, 주려고만 하지 말고 네가 좀 해. 아, 왜 주려고만 해?
확실히.
야!
승민아 빨리 벌려야지. 승민아 빨리 벌려야지.
아, 니꺼 내 거가 어딨냐고!
민준 줘도 되고. 다시 여유있게 여유있게 가. 여유있게 와. 도원이 도원이도 있고.
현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난
서진아 좀 길게 서라.
아, 성우!
그리고
도원아 또 가야지. 못 뛰잖아.
너 있어.
그래. 그렇지.
좀 이따 내가 줄게. 유진이 형이 아니야. 아유, 노래 있었잖아. 아, 저까지 올라오는데 마무리가 잘 안 돼.
기준아. 승준이 갔을 때 한 번 더 치고 와서 더 와서 뛰어.
이제 수류탄이 터지는
대충 차지 말고.
이거 누르는 거 있지.
때려.
아니, 이거 레버. 어. 그거를
민지야, 괜찮아, 잘했어.
레버가
반대.
떨어지고. 민준아 한 발! 민준아 한 발! 가야지, 기, 민, 가야지, 승민아, 눌러, 승민아, 눌러!
마지막 수비가 달렸어요.
반대 기준!
해야지.
현서!
뒤에 터져.
아이.
야, 깔짝깔짝 밀어놓으면 안 된다니까.
승민아, 좁혀라, 빨리 좁혀라, 승민아, 더 좁혀라!
빨빨 치고 나가라니까.
강호 한 번 더!
야, 더 앞으로 와, 벽!
야!
앞으로 오라고!
승민아, 공이 빙 뛰지?
앞으로 오라고 좀!
빨리 민준이 쪽으로 빨리 좁혀줘야 돼.
아, 진짜 답답해.
야, 현서는 가!
돌아버리겠네.
없다, 없다, 없다. 사이드 가지고 가, 가지고 가, 없으면. 너 도와줘야지. 어, 여기 고개 들어.
우리
두 명이잖아, 승민아.
아니면 제대로
승민아, 승민, 치고 가는데 두 명이잖아.
야,
접어서 반대로 와야지.
소리 졸라 그래.
도원아, 도원아, 층.
제발 여기서 그 골문으로 공격하고 뛰어야 돼. 하지만 멀리서 솔직히
민준아, 두 발 붙이고 있으면 안 돼. 움직여. 움직여. 떨어지는 거 봐. 떨어지는 거.
넘는다, 넘는다.
민주! 그래, 가, 현수!
야, 바운드 시키지 마!
가! 그렇지, 또 가! 현수 앞에! 그렇지. 반대, 줘야지.
뻘다, 이거. 뻘. 이거 안 들어가면 진짜.
그렇지. 야, 효준아, 도원아, 지금 못 나오면 위에서 눌러. 민준아, 민준아, 바짝바짝 위에서 눌러. 승빈, 준비하고 있어.
파이팅 해도 되나? 아니, 그렇게 하려고.
효준아, 가야지, 효준 가! 강우 거! 강우 잡자! 공 안 굴러간다고!
우와, 씨, 터지겠다, 방금.
야, 민준아! 김민주! 공이 잔디 때문에 안 굴러간다고! 네가 처리해야 돼. 미루면 안 돼. 야, 손민주! 손민주! 괜, 괜찮아?
야.
야, 민준아! 김민주! 밀어! 그냥 마무리 밀어!
앞에 앞에 가, 가, 넣어줘.
맞아, 맞아. 랩, 랩, 랩. 솔직히.
둘.
민주야, 괜찮니?
괜찮아?
민주야, 괜찮아?
진짜네? 싫어. 너에 대한 믿음이 사라졌어.
아, 진짜.
하나, 둘, 셋.
뭐, 프리킥이야.
재밌다.
같이 해. 우리 던지면 안 돼, 알겠어?
나는 하프에서 멈추는
들어가. 강우야, 벌려, 강우야, 강우야, 벌려. 도원이 있네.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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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 주고.
번 전에
도원이 있네, 도원이.
내 손만 들고 내가 들어갈 수 있어.
발랑. 아, 어렵게.
너는 내가 들어갈 수 있어. 이. 아, 원래 안 하거든,
얘, 얘보다, 얘보다
사이드로. 그렇지. 가져가, 민경. 기준이 가네, 기준이 가네. 거기 또 들어. 아.
그, 저 사람한테는 우리가 안 되니까.
때려.
아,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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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 아.
야, 존나 빨라.
강우야, 강우야, 강우.
야, 존나 존나 빨라. 얘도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패스 조금 더 강하게 해야 돼. 어, 처음에는 강하게 가는 것처럼 보여도 끝에 가면 공이 안 굴러가. 기준이 형한테 줄 때 더 강하게 해야 돼. 야, 효준아, 그렇게 열리면 자꾸 때려야지 볼이 들어가. 안 때리면 안 들어가.
저번에 해봐라. 야, 저번에 해봐라.
나도 나도.
앙카라 공격, 앙카라 공격.
야, 손민주 저 지가 왜 가냐? 저 거기가 달라는 거야.
오, 오케이, 넣었다, 넣었다, 이거 넣었다.
야, 민준아, 손민주 달라 하면 되지 볼.
너는 여기서 왜 제자리에서 돌고 있어?
왜? 말해봐.
민주!
말해봐. 저거 뒤 가서 뭐 어쩌고저쩌고 뭔 소리야?
민준아, 육 번 서 있는 데서 멀어져. 그래, 멀어져서 받아서 빌드업을 갖고 와야지.
이렇게 말하면 되지.
또, 또 반대로 가, 또. 그래, 그래, 그래.
아, 갑자기 이상한 소리.
또 오면 또 멀어지고.
웃는 거 같다,
멀어지면서 민준아, 멀어지면서.
힘을
죽어! 도원이 죽어! 효준아! 아, 저, 기준아! 저, 승민 이 사이드 봐! 따라가, 승민! 어깨로! 민규! 괜찮아, 승민아, 괜찮아. 그렇지. 라인! 민준! 라인!
야, 정원이 아까 밀었잖아.
랩!
야, 정원이 지성이한테 까.
승민, 잘하고 있어. 그냥 묻어. 괜찮아.
지성이한테 가지고
가지고 와, 가지고 와, 더 가지고 와. 효준, 공간, 효준이 공간 있네. 공간, 그렇지. 나가지! 연습! 효준아, 봐봐. 이렇게 감아, 감아 돌 거면. 야, 효준아. 이렇게 감아 돌 거면 그냥 민준이한테 이렇게 돌리면 되지.
육 번에 수민이가 이렇게 밀었어. <laughs> 왜 이렇게 쉽게 밀어?
승민아, 걔 하는 거 신경 쓰지 마. 같이 갖다 부, 받아.
야,
그래서 민규!
여기도 위에 걸어.
승민아, 준비해야지. 너는 육 번 어디로 들어와? 달라해! 여유있게, 여유있게!
나 전화했어.
어, 내가 해줄게.
도원아, 바로 도원해!
킥 안, 안 그때 뭐 했다냐?
손민주, 손민주! 쉽게, 쉽게!
지훈아 왜 못 걸어?
그렇지!
왜 못 거냐고.
걸 수 있어요.
우리가 받아줘야지.
지준아!
정원이 괜찮아?
좌우 돌면 그냥 툭 주면 되지! 내려서야지, 민규야, 미리 내려서! 그래, 민준아! 가야지, 효준 여유있게! 민규 나가네! 민규 나가네, 민규!
아니야, 해야 돼, 해야 돼.
민규 들어가!
아.
서규!
볼 봐야지, 볼.
양쪽으로 가야지.
야, 서우야, 서우야, 얘가 드리블 시작하면 돌리면 안 돼.
승민아, 올려. 민준아, 올려.
공간 막으라고.
이따가 킥 칠 때 한 발씩. 강우랑 승민이 전체적인 라인 전부 다. 민규 나가, 민규 나가, 민규 나가야지, 민규 나가야지. 민규 바짝 가. 승민이 준비해라.
공간.
민규
그래, 공간.
볼 봐, 볼 봐.
눌러버려, 민준아.
볼 봐, 볼 봐.
더. 그래. 그렇지.
이걸 그래, 싸워야 돼.
승민 그래.
얘는 편하게 헤딩하라고 너 혼자 가? 아, 얘랑
야,
야, 승민 더 생각하고 있으면 이거 네가
불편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가지 말고 나까지점 찾아서 싸워줘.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거야.
나까지점.
넘었다, 넘었다. 승민이 준비해라, 승민이.
체크해놓고
또 가, 효준아, 또 가. 그래, 민규 같이 가.
볼 봐, 볼. 가.
인사이드 감아서.
에, 네가 할게.
도원아,
그냥 그대로 빵.
몸쪽으로 그냥 인사이드 할 때 되지. 밀어도 들어가.
승성아, 들어가야지.
자꾸 반대니까 찍지 마. 도원, 도원, 도원! 아, 승민아.
야, 세경아, 네가 해.
승민아, 안 보여, 도원이?
그걸 네가 해도 되는 거였잖아.
민규야, 뭐하고 있니, 너? 허리 손 올리고.
야, 얘 없어라.
안기준! 그냥 밀어넣어.
해! 해! 그냥 하라고 봐, 그거.
같이 밀어, 민규, 같이 밀어, 승민아, 승민!
그거 하라고 너한테 그거.
빨리 나와라, 승민아! 민규 가, 민규 가, 민규가 가, 민규 가, 승민 준비해라.
골반 빼!
승민아, 준비해라. 승민아, 준비해.
야, 그거 해.
돈 없다, 허리!
네가 공간에 조금 써놓고 뛰려고 해봐.
다시 전환, 다시 전환! 그래.
형준, 형준.
네가 막 뚫고 다녀.
다시 사이, 도원아, 사이.
공간에
강이 빨리 줘.
그러니까 지성아, 하려고 하지 말고
돌아! 강호 나가래, 강호 나가래! 그래.
아니, 저기, 지성이 엄마.
길게 길게 차봐.
형준이 안, 안 줬어.
돌아, 강호야, 돌아, 돌아!
이평수 같겠다, 이번에.
전환! 반대로, 그래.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이소라!
아니, 지금 키, 초등학교 이 학년.
도원아, 김도원, 김도원, 방금 쌤이 말하기 전에 네가 그냥 전환시켜야 돼.
초등학교 일찍 시작하지,
한쪽만 보면 안 돼.
나오면서, 나오면서.
이렇게
또.
라인 맞춰. 야, 민준아, 이쪽으로 쏠려야지. 김민준, 손민준, 손민준.
아, 빼내야 돼.
야, 민준아.
아, 에이.
아니야, 빨리 해. 일단 빨리 해.
넣어줘!
아니, 머리 잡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머리.
야, 김민준, 저기서 또 프리킥 차지. 반대로 쏠려야지. 키 큰 애가 여기 있잖아. 이쪽이 아니고 반대로 와야지.
그냥 붙어줘야지. 아, 그냥.
힘들면 근데 먹질 않으니까.
아니 지금
도원아 말해줘. 도원아 요구.
아니, 머리끈이 풀렸어.
지금 민주, 김민주 지금 반대로 와, 반대로. 그래, 승민 쪽으로 더 밀어. 그래, 더 강우야 이쪽으로 더 붙어. 그래, 한 발 더 밀어. 그래, 민주, 강우. 그래,
음, 김
효준이 나가.
김민성도 포항에서 칠 번이야.
민규 나가자.
떠!
민규 선수도.
무조건 떠!
아, 효준아 이거 승민 거 여유있게. 와,
일 번!
진짜 신.
이거 빨리 쳐.
잡고 인사이드.
이거
야, 보이냐?
와,
에이!
야 기준아, 효준,
겁나 거친데?
죽여!
기준 전부 다 높다니까. 찍으면 안 된다니까.
지네들 저렇게 여기 쟤네들 누구야?
아, 지성아!
세요.
준성아!
그래, 미끄러운 거 생각하고.
아, 그냥 왜 자꾸 네가 갖고 와!
민준아, 김민주 자꾸 볼 따라, 볼 따라 네 위치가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 김민주. 승민아, 승민아 한 발, 한 발 오른쪽으로, 한 발 오른쪽으로. 기준이 가야지. 강호 가, 강호 더 맞자.
가!
에이, 레.
뭐 내가 원래 네가 뺏었잖아.
민준아, 민주, 너 반대로 와야지. 와야지. 그래, 그래. 너는 자리 잡아야지. 야, 승민아, 가. 가.
연서야!
강우야!
야! 뻗지 말고 따라가라니까 저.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어어. 육 번 앞쪽으로, 강우야, 육 번 앞쪽으로 더 떨어지는 거, 그래.
공간을 먼저 막아놔.
강우, 거기 라인에 떨어지는 거 잡아. 여유있게, 여유있게. 승민아, 벌려라. 때려.
아.
너무 쉽게, 사이드 너무 쉽게. 그렇지. 한 번 더 잘 돌려야 돼.
그렇지!
잡지 말고 흘려가라고 좀.
재경아, 방금 같은 거 잡지 말고 가 해야 얘가
그래 그래 그래.
또 돌아야지, 승민아, 가!
못 보잖아.
인접을 해야지.
말로 도와주라니까.
야, 지성아, 흘려가도 되잖아. 방금 잡아서 걸- 걸리는 거야.
더 봐라, 더 봐라. 그렇지.
이거 똑같은 거 하잖아, 얘네.
야, 얘네 똑같은 거 하잖아 계속.
민주 같이 가. 승민아 준비해라, 뒤에 오는 거.
소리 출발!
승민아 가.
야!
기다려, 기다려.
발로 해.
효준아 깊게 서. 민규랑 도원이.
아이, 야!
도원이, 민규.
에이!
예! 한 번에!
아,
아, 얘가 그렇게
이거 돌렸어야 되는데.
아, 야!
저건 기준이 줘야지, 기준이 줘야지.
야!
아이, 널 길게 넣으라니까. 아, 그리고 지성이 줄 거면 지성아 나와 하고 줘야지.
야, 민규야, 김민규, 네가 가.
그냥 준 사람이 어딨어.
도원아 와.
야, 발로 기다렸다. 얘네 오면 잡으면 되는데.
서준아,
그러니까 나도 천천히 하면 되잖아.
아, 너 뭐해 지금 오늘?
서준아, 김재영, 김재영.
아, 잡으면 되잖아.
차 이기던.
도원이가, 야, 승민아 반대로 가. 승민, 서준아로 가.
야, 아, 집중 안 할 거야?
그래, 겁먹었어.
아, 손목이 잡으면 되잖아.
뭔가 조금 야 뭔가
우리가 이기고 있다니까.
됐어. 그렇지.
피티에스디가 오는 상황인데?
좋았어.
뭔가 피티에스디가 오는 그건데?
피티에스디?
어, 우리 우리 그 오전 경기에도
야, 저 뭐냐, 도원아, 요거 할 때 네 옆에 멘트 말고 저 앞에 짱 보고 있으면 걸려. 그런 상황은 빨리빨리 너희가 읽어야 돼.
아, 딴데
승민아 더 좁혀라. 강 눌러. 그렇지.
그 우리 고생하고
왜 잡아 그걸 또.
너 승민아, 민준이 쪽으로 붙어라. 민준이 쪽으로 붙어라. 반대 한번 보고.
아 진짜 심판 이거
아, 왜 이렇게 자꾸 하려고 그래.
너
아니 성우야 공간을 출발! 이제 출발! 아 이쁘게
야, 승민아, 요거도 잘했는데 민규한테 살리고 나올 수 있으면 살리고 나와야 돼. 골대 맞은 거 골대 맞은 거 우리 플레이는 해야지.
그게
민규야, 한 발 나와. 민규야 나와. 야야, 스톱 스톱.
지성!
그냥 가나?
지성!
강우 그냥 친다. 강우야. 민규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그냥 공간에 터 공간에 패스. 승민아 눌러. 야 민규야, 그렇게 칠 수 있으면 도원이 가잖아. 그냥 인사이드 패스 톡 해놓으면 되지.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민, 민준이 줘 그냥. 가지고 와 승민아, 가지고 와. 도원이 있네. 빨리 봐라. 그래. 기준이 출발. 기준이 출발. 그렇지.
야, 야!
야! 이게 띠비 맞냐?
민규 거. 아 민규야 대충 차지 마.
아 진짜 모르겠네 정말.
아.
야, 야 승민이 또 올라가지 마 그렇게. 민규 쪽으로 쏠려. 그래.
아, 그거는 무조건
야 승민아, 승민 거기서 공이 나오면 전환돼.
야, 서진아.
승민이가 나가. 승민이가 나가.
어른벌이 아니야.
아 민준이 거.
어른벌이 아니야.
민준아, 아, 니가 빠른데 왜 불러?
그 어른벌이 주냐.
정훈아, 얘네들이
너 없으니까 물어보잖아.
승민이 올려야지. 또 좁혀서 좁혀서.
얘네들이 그거 있어서
내가
같이 눌러 같이.
아, 그거 팁 아니었잖아. 왜 나와?
레 레.
아, 걸려.
네가 너도 판단을 해야 된다니까.
승민아 빨리 벌려라. 승민이 승민이
나오라 해서 나오면 어떡해.
뭐라고 왜 할머니 없잖아.
빨리 잡아. 치고 가다가 효준아 더 깊게서 너무 좁아.
네가 우리한테
효준이 있네.
음, 죽고 싶다고.
반대 기준아 들어가!
그거, 그거를 생각해봤을 때 너는 지금 하는 말이 뭔가 조금
파울.
그거 배우 모르는
서재도 그렇게 말했는데 서재한테 지금 우리
아, 빨리 와. 괜찮아. 아직 안 끝났어, 니네.
서준아, 괜찮아?
예.
아직 안 끝났다고.
아, 내가 잘못된
어리버리.
때려라 그냥. 그래.
어리버리. <laughs> 승우야 괜찮아. 우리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빨리 안 와! 아, 벌써 포기할 거야?
아니요.
민재 한 발 더 내려서 승민아, 거기 거기 있으면
야, 포기할 거야, 벌써?
아니요.
아, 접어, 그러면.
사이드만 봐. 사이드만 체크해.
안 해도 돼. 아, 왜 우리 억지로 시키는 것처럼 니네 쳐다보고 있어.
도원아 도와줘, 도원이!
아, 저기서 어떻게 킵이냐고, 도대체. 아야, 발로 왔으면 발로 잡고 이기고 있잖아. 두 점이나 이기고 있는데 왜 급하게 처리하냐고. 왜 갖고, 아, 잡고 하랬잖아. 시간 끌으라고, 최대한. 왜 가, 어떻게 하려고.
승민아 들어가.
아, 두, 공격진들 골 넣어주면 뭐해. 이제 수비진이 난리네.
도와, 승민아 헤딩하러 가라고. 민준아 다 들어가.
아까는 수비진이 열심히 막으면 뭐해.
강호야 활동력 높여.
공격진이 못 넣고.
떨어지는 거 강호 꺼.
왜 돌아가면서 하냐고 도대체.
네.
다 같이 도와주는 방법은 없어?
아니요.
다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아니요.